깊은 숲속에서 홀로 사냥하던 호랑이와 늑대가 우연히 마주칩니다. 평소 서로를 경쟁자로 여기던 두 동물이지만 마을 축구 대회 포스터를 발견하며 생각이 바뀝니다. 호랑이는 빠른 스피드와 강한 슛력을, 늑대는 정확한 판단력과 패스 능력을 가지고 있어 팀워크가 완벽할 것 같다는 점을 깨닫죠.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 이제는 공을 다루는 기술로 연결됩니다. 호랑이와 늑대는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합니다. 호랑이는 100m를 5초대로 달리는 놀라운 스피드로 드리블을 연마하고 늑대는 90%의 정확도로 장거리 패스를 연습합니다. 전문 코치로부터 득점 기회 창출을 위한 2-2 전술 훈련도 받죠. 처음엔 서로의 방식에 적응하지 못했지만 3일간의 합숙 훈련 후 호랑이의 돌파와 늑대의 킬패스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기 시작합니다. 야생의 본능이 축구장에서 새로운 형태로 발현되는 순간입니다. 대회 첫 경기에서 호랑이와 늑대팀은 강력한 사자팀을 상대합니다. 전반전에는 사자들의 조직력에 밀려 0-2로 뒤지지만 후반전에 호랑이의 초인적인 스피드, 시속 60km로 두 골을 기록하며 동점을 만듭니다. 늑대는 경기 막판의 위험한 프리킥 상황에서 정확한 크로스로 호랑이의 해트트릭 골을 어시스트하며 3-2 역전승을 이끕니다. 관중들은 야생 동물들의 예상치 못한 축구 실력에 열광합니다. 경기 후 호랑이와 늑대는 서로의 등을 두드리며 우정을 다집니다. 이들의 성공 소식은 동물 왕국 전체로 퍼지며 전문 축구팀으로부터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옵니다. 통계에 따르면 야생 동물 축구 리그의 시청률이 300% 증가했고 두 선수의 SNS 팔로워는 하루 만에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은 더 큰 꿈을 품고 있습니다. 내년 국제대회 출전을 목표로 새로운 팀원들을 모집하기 시작하죠. 야생의 본능과 스포츠 정신이 만난 특별한 동맹이 계속될 것임을 암시합니다.